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을 하셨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랜 감기, 목감기, 코감기로 3주 동안 계속해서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업로드하지 못했는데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 강의라도 찍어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찍고 있습니다. 기적의 일급 한자 14강에 나오는 글자, 눈목과 관련된 글자 가운데서 실용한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그 정치를 보시면서 이런 말 하더라고요. 낭만이 없다. 그 다음에 신문이나 어떤 그 우리가 글을 보면서 뭐라 그래요? 만평이라는 말을 쓰죠. 네, 만평. 만화를 그려서 하기도 하고 글로서도 만평. 요즘은 신문 잘 안 보니까 그 만평에 의하면 뭐 이런 말 하잖아요. 낭만, 만평. 그 다음에 어린아이가 아주 순진무구한 어린아이가 막 뛰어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흔히 천진난만하다 이런 말 합니다. 예전에 TV나 뭐 영화가 없던 시절에 보통 사람들이 그 울고 웃었던 것은 뭐 극을 통해서도 울고 웃고 하지만 또 그 이 서커스단이라든가 뭐 이런 그런 비슷한 유의 것들을 보면서 울고 웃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이제 그 이 신문, 즉 종이가 발달하면서 그 신문이 발달하고 그러면서 그 신문이나 보면 만화가 실리고 또 만화가 이제 한동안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을 울리고 웃기고 했었죠. 그래서 그 만화를 보면서도 눈물을 흘리고 웃고 울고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낭만, 만평, 천진난만, 이 만화의 이 만자는 다 한자로 같은 글자입니다. 어떤 글자를 쓸까요? 무슨 말인지 다 아시겠죠? 네, 다 압니다. 자, 그런데 이 낭만이라 할 때 낭자와 만이라고 하는 글자의 공통 분모는 뭐예요? 물수가 들어가 있죠. 네, 낭만이다. 낭자는 물결 낭자, 눈물 흘릴 낭자입니다. 파랑주의보, 방랑하다, 풍랑, 뭐 불랑자 할 때, 유랑할 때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물 플러스 어질양, 조을양이에요. 그러니까 파랑, 물결 낭자는 물결이 이렇게 치고, 네, 파도가 치고 하는 것들은 물을 정화해 주기도 하죠. 네, 깨끗하게 해주기도 하고 쓰레기들을 또 치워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물결은 좋은 거예요. 네, 이로운 물결이에요. 이로운 물이에요. 그래서 파도 치는 것은 모든 생명체에 좋습니다. 도움이 됩니다. 물론 파도가 심하면 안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결 랑자에 물수가 들어갔습니다. 어질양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만자를 보시면 이 만자도 물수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게 길게 길게 끌 만자가 들어가 있죠. 길게 끌 만자는 눈, 손과 눈이라는 설이 있어요. 양쪽에 눈이에요. 길게 끌 만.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요. 계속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일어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일어나라고 엄마나 아버지가 나의 눈을 강제로 이렇게 뜨게 만듭니다. 안 일어나는 거 계속 30분, 20분 길게 질질 끌어요. 길게 끌 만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어때요? 눈물을 흘리게 되겠죠. 네. 내가 해도 눈물 흘리고, 일어나기 싫어도 일어나니까 흘리고, 남이 해도 아버지나 엄마가 강제로 당겨도 눈물이 흐릅니다. 여기는 또 요 글자가 투구라는 설도 있어요. 모자 모자. 네, 모자 모자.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온 사람의 이 투구를 강제로 벗기려고 하는. 그러니까 강제로 벗기니까 잡혀온 군인은 눈물을 흘리게 되겠죠. 그래서 그 흐르는 눈물 때문에 질펀이 흐를 만자, 즉 질펀할 만자, 흩어질 만자가 된 겁니다. 이해 다 하셨죠? 이게 이제 얼마나 게으르면, 이 게으르면 바로 눈을 떠야 되는데, 예? 그렇게까지 눈을 뜨는 사람이 게으를 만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 상용 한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낭만이란 걸 보시겠습니다. 낭만. 낭만적이다. 그러니까 낭만적이다라는 것은 이성적이다라는 말하고 좀 다르겠죠. 네, 낭만적. 그 사람 참 낭만이 있어.
낭만적이다. 그러니까 뭐 법이나 뭐 이런 잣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성의 잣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낭만이라는 것은 감정적으로 사물을 파악하려는 심리적인 상태다. 이렇게 사전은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낭만적이다는 것은 비현실적이죠. 어떤 사람이 무드 있다는 말, 낭만적이죠. 밤에 아주 경치가 아주 그냥 조명에 의해서 아주 멋있어요. 너무 낭만적이다. 사랑도 아주 그냥 딱 뭐 시간 딱 되면 만나고 시간 되면 흩어지고 뭐 밥은 뭘 먹어야 되고 어디를 가야 되고 이런 어떤 정해진 규칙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은 기계적이겠고 이성적일 수는 있습니다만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감동을 줄 수는 없죠. 그런 사람은 상대방에게 눈물을 흘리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아주 감동적인 어떤 정말 뭐 그 이벤트를 해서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거나 뭐 프로포즈를 하거나, 그리고 아주 정말 이 데이트할 때도 상대방이 생각지도 않은 어떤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비적일 수 있고 공상적일 수 있고 비현실적일 수 있어요. 낭만적이다는 게 꼭 좋은 뜻은 아니에요. 결혼하기 전에는 아주 낭만적이었던 사람도 결혼한 후에는 현실로 돌아와야 되는데 여전히 낭만적이다 이러면은, 여전히 낭만적이면은 한쪽은 눈물을 흘리게 돼 있습니다. 낭만만 있지 낭만이 밥 먹여줍니까? 필요할 때는 있죠. 정치에서도 때로는 이 눈물 흘리게 하는 감동적인 장면들이 필요한 거죠. 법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그게 허락이 안 되지만, 그러나 인간적으로는, 우리의 사회 관습적으로는 또, 그리고 막 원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것들을 봤을 때는 어떤 행동들이 법적으로는 안 되는 행동들도 할 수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정치인들이 이제 저녁에, 낮에는 막 싸우다가 이성적으로 싸우다가 저녁에 술 한잔을 합니다. 뒤에서 호영호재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나쁜 짓을 해서는 되지 않겠지만, 그렇게 인간적으로 술 한잔 하면서 통하고 이래서 어떤 법들을 통과시키기도 하고 서로 주고받기도 하고 이런, 그럴 때 우리는 흔히 그게 낭만이 있었다 그런 얘기합니다. 근데 이런 게 없으면 오로지 법적으로 규칙, 뭐 어떤 그런 어떤 자구를 들이대야 되는 거예요. 이성만 통하는 세상, 아주 빡빡했죠. 예. 그래서 낭만이란 단어에 이 물 숫자가 다 사용되었다는 것, 눈물 흘린다는 것, 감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오랫동안 찍지를 못했기 때문에 근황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편을 찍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